안녕하세요, 유튜브 친구들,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. 3월 27일 펍지에서 배틀그라운드 1주년 기념으로 특별 선물을 했는데요. 바로 1주년 기념 무기스킨입니다. 총기류는 스카이고 전 영상에서도 나올 것 같다고 다뤘었는데 무기스킨 패치와 동시에 한정판 1주년 스킨도 받게 되었습니다. 1주년 기념 스킨을 얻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그냥 접속만 하면 됩니다. 하지만 얻을 수 있는 기간이 있는데요. 3월 27일부터 5월 첫째 주 정기점검 전까지입니다. 거의 한 달 정도의 기간이니 그 안에 배틀그라운드에 접속하셔서 꼭 한정판 1주년 기념 스킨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.